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땅집땅의 문소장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오늘 물건지에 지금 도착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는 어디냐면은 함안군 칠서면 칠서공단에서 한 차량으로 삼에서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어, 생산관리 답입니다. 현장에 제가 지금 거의 도착을 했는데요. 생산관리 답입니다. 답인데요. 어, 정남향에 사 미터 폭 도로를 양쪽으로 지금 물고 있습니다. 요 도로 가운데 지금 보면은 수도관이 흘러가고 있죠. 저 안에 조그마한 암자가 하나 있습니다. 에, 지금 답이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찍어 올리는데요. 생산관리면서 전체 에, 천육백구십팔 제곱미터이면서 오백십사 평입니다. 오백십사 평. 요 오른쪽 요 보인 화면에 보이는 요 도로가 한 사 미터 폭 되고요. 좌측에 요건 한 삼 점 칠 미터 정도 됩니다. 세로로, 어, 길쭉하게 이렇게 생겼는데, 아, 방향은 남향이라고 하면 되겠죠. 정남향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칠서공단에서 삼 분 내지 오 분 거리면서 칠서공단 산업도로, 산업도로에서 여기까지 들어오는 데는 한 이백여 미터 정도면은 목적지 답입니다. 예, 지금 생산관리이기 때문에 어, 바로 건축행위나 창고를 짓기는 조금 부족하고, 예, 어, 토목을 조금, 어, 땅을 도우면은 좋겠습니다. 도와가지고, 어, 한다면은 얼마든지 투자 가치가 있다고 제가 보기 때문에 적어 올렸는데요. 전체 칠서공단에서 삼 내지 오 분 거리면서 남지 아이씨와 그리고 칠서 아이씨, 칠서 아이씨에서 각 한 십여 분, 어, 남지 아이씨가 조금 더 가깝겠네요. 한 칠, 팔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두 개 아이씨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 또한 주인께서, 어, 뭐 조금 외지에 있고, 어, 상속을 받은 물건이기 때문에 가격을 좀 저렴하게 해서 매도 금액은, 어, 주인께서 구천삼백만 원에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토탈, 어, 오백십사 평에 구천삼백이기 때문에 에, 관심을 가지시고 땅집땅 문소에 연락 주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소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